네, 명가입니다. 오늘은 묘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로 따지면 토끼고 12지지의 네 번째이며 음력으로는 2월달이고 양력은 3월달 정도 됩니다. 시간으로는 5시 반에서 7시 반 정도고 토끼가 통통 튀듯이 에너지도 뛴다, 스프링처럼 통통 튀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꽃으로 표현하고 화초로 표현합니다. 병아리, 벌, 작은 새 이런 걸로 또 표현하고 일출지문, 정문, 현관문, 종묘원, 그 다음에 을목이고 부드럽고 정이 많은 스타일이고 부드럽고 정이 많고 그 다음에 계절로는 봄이고 색깔로는 청색이고 인체로는 신경계통도 해당되고 목, 눈, 수족, 손가락 이렇게 해석도 됩니다. 애들, 유아라는 뜻도 있고 수공예, 손으로 하는 것들을 되게 잘하는 편이고요. 한의사, 지휘자 이렇게 표현됩니다. 이상은 명가였습니다.